정무장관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예 장관님 그 이재명 정부 들어오면서 국정과제 1호로 개헌을 언급했습니다. 알고 계시죠 예 개헌이라고 하면 당연히 국민들 이나 뭐 정치권에서 대통령 4년 연임 제 개헌 이것이 가장 큰 화두가 될 것이라고 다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헌법 제128조 제2항 뭐 언급하지 않아도 잘 내용 알고 계시죠 예. 헌법 개정안 제안한 대통령에게는 대통령의 연임에 관한 규정 등은 적용되지 않는다는 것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런 저 정부에서 개헌을 추진할 경우에 개헌안을 마련하는 데 있어서 법무부 법무부는 어떤 역할을 하게 됩니까? 네, 정, 일단 저는 그 개헌의 주체가 개헌 발의자가 대통령 또는 국회 아니겠습니까? 네. 저 개인적으로는 국회가 국민의 대표기관 국회가 개헌 논의 주체가 돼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 다만 정부 안에서 혹시 대통령이 주관하여 발의를 하게 된다고 하면 당히 법무부가 주관 부서가 돼어갖고 개헌안을 만들어야 그렇죠. 될 것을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럼 아직까지 법무부에서 개헌 관련된 검토나 작업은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지난번 법제처에 대한 국정감사에서요, 법제처장님께서 이 헌법 제 128조 제 2항에 대해서 어. 개헌을 할 경우에 국민의 결단 운운하시면서 마치 이재명 대통령의 연임도 가능한 개헌 이런 걸 언급을 하셨어요. 이에 대해서 주무부처 장관인 법무부 장관 입장은 어떻습니까? 예, 그 헌법을 고친다고 하더라도 개헌에 있어서 주권자인 국민의 결단이 물론 최종적인 의견이겠지만 그것도 한계가 있다는 얘기가 내재적 한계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헌법 118조에 에 관련해서도 또 통상적으로는 뭐 재임 중 대통령에 적용하지 않는다고 해석하는 게좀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정부에서 개헌안을 만들든 국회에서 만들든 그 개헌안이 제안할 당시의 대통령 이번 정부라고 하면 이재명 대통령에게는 적용되지 않는 것이죠. 그뭐 통상적인 해석입니다. 네. 어, 또한 가지 법제처장께서 말씀하신 것 중에 좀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 지금 중단돼 있지만 다섯 개의 재판, 열두 개의 혐의, 이재명 대통령 엄연히 피고인이죠. 근데 이게 전부 무죄다. 이렇게 말씀하여서 법조차장께서 법무부 장관의 입장 어떻습니까? 뭐, 법조처장이 조금 전에 답변하신 것처럼 뭐, 개인적 견해에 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역시 정부에 들어오기 전에 또... 그 정당행 소속 국회의원으로서는 늘 비슷한 주장을 해 왔습니다. 다만 이게 법원에서 헌법 84조에 의해 갖고서 중단시킨 거기 때문에 저는 법원의 의견을 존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12개 혐의가 무죄라고 생각하진 않습니까? 뭐 제가 그게 관련해 갖고 현재 법무장관이 개인적 견해를 말씀드리는 것은 적절치 않아 보입니다. 네. 법조차장님. 예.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다섯 개 재판 12개 혐의 모두 무죄라는 입장 그대로입니까? 제 개인적인 입장을 이렇게 국감장에서 얘기하는 건 적절치 않다는 지적을 수용한다고 아까만. 그러면 말씀하신 개인적인 말씀하신 입장으로서는 12개 혐의가 모두 무죄라고 생각하시고 있다 이런 것으로 제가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 은 이재명 대통령이 12개가 다 무죄라서 참 억울한 피고인인데 그럼 법제처장으로서 빨리 재판 속게 해가지고 이 억울한 누명을 풀어줍시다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헌법의 취지에 반한다고 생각합니다. 헌법 취지에 어떤 게 반하죠? 헌법 84조에서 그그 그 대통령 취임 후에 기소뿐만 아니라 기존에 제기됐던 공소의 진행도 중지돼야 된다는 그 부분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음 대통령이 무죄라고 생각한다면 빨리 재판을 속해가지고 무죄를 선고받는 게 맞죠? 법무 네. 장관님. 예. 네. 검찰에 자주 지휘를 하는 것같은데요 이제는. 대통령에 대한 재판, 재개, 법원에 신청하도록 검찰에 지휘하실 용이 없으십니까? 예, 제가 뭐 일반적인 사건에 관련해서는 제가 지휘를 하지만 일반적인 지휘는 좀 있습니다. 그러나 개별적 구체적 사건에 대해서 물론 여러 사건에서 관련된 보고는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절대적으로 제가 구체적 사건에 관련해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지시하지 않고 있지 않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 사건에 대해서 (12개의) 혐의로 진행 중인 (5개) 재판에 대해서 지금 중지가 돼 있지 않습니까 네. 대통령이 무죄라고 주장하시는 법조차장도 계시고 하니까 이것을 빨리 속개해서 재판을 빨리 진행해서 무죄 선고 받도록 하자 이렇게 해서 재판 재개 신청하도록 검찰에 지휘하실 용의가 없으시냐그 말입니다 예 네, 뭐~ 저~ 의원님도 잘 아시는 것처럼 뭐~ 그런 지휘를 하려고 하면 제가 검찰총장, 지금 현재는 검찰총장 대응을 통해서 지시해야, 돼, 지휘를 해야 되는데 적절해 보이지 않습니다. 왜 적절하지 않죠? 어쨌든 법원에 의해서, 법원에서 재판주령인 재판장이 또 헌법과 법률에근거해서 중단한 거를 법무부 장관이 구체적 사건 지휘로 다시 진행하라고 하는 것은 뭐 적절해 보이지는 않았고 법원의 결정을 존중한다는 뜻인 것 같은데 네, 그렇습니다. 법원의 결정을 존중해 가지고 구속 취소에 대해서 즉시 항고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왜 비판을 하죠? 예, 그 즉시 무중석열 어, 뭐 대통령 관련한 말씀이십니까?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그거는 뭐그 이전에 그 이전에 검찰이 계속해왔던 관행이라든가 일서 전혀. 관행에 뭐 놨던 사례 에안 맞기 때문에 그리고 다음에 또법 해석상의 차이가 있었기 때문에 중제 범죄에 대해서 이렇게 법원에서 하염 없이 재판 중지를 하면은요 검찰에서 재판 재개해달라고 신청하기도 합니다. 이건 뭐 헌법상의 어떤 근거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입니다. 네. 금방 장관님께서 구체적인 사건에서 지휘를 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셨는데요. 어, 얼마 전에 또그 대통령실에서 동부지검에 백혜령 경정 배치해 가지고 수사해라. 그거는 당연히 구체적인 사건에 대한 지휘니까 장관께서 10월 13일날 월요일에 부랴부랴 공문으로 법무부에서 검찰에다가 공문으로 사건 지휘하신 것 아닙니까? 그렇죠? 뭐 구체적 사건에 대한 지휘라기보다는 그 일반적인 엄중한 수사를 촉구하는 그런 의미였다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니, 동부지검 수사팀에다가 백혜령 경쟁을 배치해서 수사를 하라고 하는 게 그게 구체적인 사건에 대한 지휘지 뭐가 구체적인 사건에 대한 뭐, 구체적 사건을 이렇게 처리해라 저렇게 처리해라 또는 뭐~ 그런데 말이죠 그런 지침은 아니었습니다. 어~ 그~ 장관님께서 말씀하신 그 이후에 어~ 동부지검장하고 대검차장이 뭐라고 했냐 면 (10월 12일날) 대통령실에서 동부지검에 대한 사건 지휘를 하기 전에 금요일날 이미 대검차장이 그 대검 차장을 통 재검 대검 차장이 동부지검에 대해서 어떻게 지휘했는 내용 은잘 모르겠습니다. 다만 저는 대통령 말씀하시기 전에 그러한 취지의 말씀이 있을 것 같다고 하는 내용을 이제 대통령 비서실에도 연락을 받았습니다. 받았고 검토를 해봤고 대통령 말씀하신 그 이후에 제가 그런 정도의 지시를 했습니다. 그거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아는 바가 없습니다. 뭐 다른 시간이 않습니다. 종료되었으므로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